이렇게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이 신실하심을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물어봐야 될 정말 중요한 질문 하나가 있어요. 그것은 내가 지금 어느 편에 서 있는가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문화, 우리의 시대 정신은요, 우리의 모든 세상의 중심이 너다라고 우리를 착각시키게 만들어요. 이, 시, 이 세상의 모든 중심이 너야 라고 착각하니까 다 오늘 우리가 내 중심이 되어서 어떻게 생각하냐면 옳으냐 그르냐 이런 관심보다 내 편을 들어주는 건 옳은 거고 내 편을 들어주지 않는 것은 잘못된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우리의 신앙까지 영향을 미쳐서요, 하나님도 내 편이야지 좋은 분이죠. 하나님이 내 편이 아니면 좋은 분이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 누가 내 편인가가 더 중요하지만 그러나 그것보다 훨씬 중요한 것은요, 지금 내가 누구 편에 서 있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도저히 안 될 것 같고요, 이제는 너무 오래 가는 것 같고요, 지친다 싶을 때 그때도 하나님의 사랑은 끈기, 끊이지 않는다고, 어떤 죄의 끈질김보다 더 끈질기다라고 하는 신실하심을 믿으시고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 앞에 서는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세상이 그 광야가 아무리 커 보여도 하나님의 전능하심보다 크지 않고요, 아무리 우리의 이런저런 죄악이 우리를 끈질기게 괴롭혀도요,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보다 끈질기지 않으며 어둠이 아무리 깊어도 하나님의 돌보심보다 깊지 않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하나님 편에 서야 되는 거예요. 그때 광야가 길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로, 그 믿음으로 한 주간 살아가는 은혜가 우리 모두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